나이스! 아, 까비, 까비.
죽이시네, 스마트폰으로.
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찍어놓고 좀 뭐 도움이 돼야 되는데 도움은 안 되고 찍기만 하네요.
아, 도움이 되죠.
아, 참.
투수가 제가 봐서 잘 던져요. 잘 던지는데 볼이 너무 높아.
예, 예.
4인 야구에 제작하고 너무 잘 맞아. 그냥 혹사를 하는 거죠. 좀 더 낮아야 돼. 무릎으로.
그리고 다른 구장 심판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
무릎으로 좀 던져야 되는데 너무 배꼽 높이로 오니까
그럼 지금 투수가
커브도 지금도 커브도 던지는데 커브도 너무 더 떨어지게. 직구가 높으니까 커브도 이게 통하는 거예요. 근데 직구가 강하면은 이 커브는 안 통해. 더 낮게. 직구가 더 낮아야 돼. 잘 던지, 진짜 피처는 잘 던져. 조금만 더 낮으면.
어우. 인형 화이팅! 오케이! 우후!